네, 안녕하십니까. 이은혜입니다. 이번 순서는 초대 손님을 한 분 모셨는데요. 주제가 간호사를 말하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초대하신 특별 손님 이정아 간호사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정아입니다.
네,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네. 저는 대한민국 간호사 이정아입니다. 저는 간호대학을 졸업하고 대학병원에서 임상간호사로 한 2년 넘게 근무를 했었고요. 그리고 간호조무사 양성학원에서 그 강사로 한 3년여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직장을 옮겨서 그리고 중소병원에서 심사간호사로 근무를 한 1년가량 했었고요. 그리고 육아로 인해서 휴직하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작년부터 다시 개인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소개 감사드립니다. 이정아 선생님은 보통 이제 간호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이제 업무 중에 굉장히 다양하게 업무를 하셨는데, 대학병원에도 계셨고, 간호조무사 교육도 하셨고, 심사간호사 업무도 하셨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의원급 기관에서 근무를 하시는데, 이런 다양한 경험들이 오늘 인터뷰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초대 손님을 잘 섭외한 것 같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텐데요. 이정아 선생님은 처음에 이제 간호대학에 입학을 했을 때 간호사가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생각으로 간호사가 되려고 생각을 하신 건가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나 이제 어렸을 때 진로를 정하고 이게 직업이 곧 옛날에는 그 직업으로 평생을 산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좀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그리고 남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직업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또 주변에 친척이 간호사였던 분이 계셔서 또 아버지의 권유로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간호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어른들이 생각하실 때는 간호대학을 나오면 그 당시에 취업이 잘 되었어요. 그래서 또 여자로서 사회에 나가서 인정받을 수 있는 직업 중에 선생님과 간호사가 있다.
다른 직종은 이렇게 여자들이 근무를 했을 때 아가씨, 야, 뭐, 야, 뭐 이렇게 부르는데 선생님이랑 간호사는 이렇게 직장에 가면 다른 분들이 선생님이라고 부른다고 그런 점을 아버지가 되게 이렇게 <laughs> 강조하시면서 예, 간호대학을 추천하셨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간호사가 되려고 생각을 했을 때는 뭔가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고 의미 있는 일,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하고 싶었던 이런 이제 개인적인 동기와 그리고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직업군이다.
네.
이제 그런 두 가지의 측면이 있었던 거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처음에 이제 간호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대학병원에 신규 간호사로 이제 입사를 하셨는데 신규 간호사 시절에 가장 힘들었던 거랑 제일 보람 있었던 거를 한 가지씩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가장 보람 있었던 것은 제가 미약하지만 제가 간호했던 환자들이 처음에 힘들게 들어왔다가 나중에 이렇게 나아서 가시는 모습을 봤을 때 퇴원하실 때는 섭섭하지만 그래도 너무나도 반갑고 또 이 일이 참 보람되다 그렇게 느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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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힘든 거는 아무래도 대학병원은 워낙 이렇게 층층시야 <laughs> 아시겠지만 수간호사부터 책임 간호사, 선배 간호사들 너무 무서웠거든요.
아, 네. 네. 음, 음,
그리고 너무 이렇게 힘들었어요. 그리고 일도 서툰데다가 그리고 환자 일단은 내가 담당해야 하던 환자들이 너무 많으니까 항상 근무 시간 내에 그 일을 다 못하고 나머지 숙제하듯이 이렇게 매번 이제 한 1년 정도는 남아서 해야 할 일들 다 해야 하고 이렇게 정말 눈물을 <laughs> 흘리면서 훔치면서 이렇게 정말 힘들게 해나갈 때 예, 그런 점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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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신규 간호사 시절에 제일 보람됐던 거는 환자가 회복해서 퇴원할 때, 그때가 제일 보람이 있었고, 힘들었던 거는 이게 너무 층층시하다.
네.
그리고 일이 서툰데 나를 케어하기도 힘든데 환자를 케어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이제 이런 거가 힘들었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아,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경력 간호사로 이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지금은 어떤 거가 또 힘이 들고 어떤 거가 제일 보람이 있으세요?
네. 이제는 좀 예전하고 달리 이제 나이를 또 들었고 또 육아나 뭐 여러 가지 사회 경험상 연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중년을 넘어서 이제 노년으로 저도 <laughs> 이제 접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해의 폭이 사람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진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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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오시면 이렇게 내 마음속에 그분들의 아픔을 좀 공감하는 부분들도 훨씬 더 많이 늘었고, 그리고 좀 짜증 내시면 아유 그래 몸이 아프셔서 짜증을 내는갑다 이제 그런 이해가 젊었을 때는 예, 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예, 이제 나이가 되니까 그런 게 보이기 시작하고 예, 환자들에 대한 이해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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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신규 간호사였을 때는 나를 케어하는 그 자체가 <laughs> 힘들어서 환자의 마음이나 이런 거를 이해하기가 힘들었다면 지금은 이제 시간이 지나고 또 이제 이런 그런 경험을 통해서 연륜이 쌓이면서 환자의 마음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여유가 있어졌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은 이제 환자들이 병원에 입원할 때는 몸이 아픈 것도 있지만 위로받고 싶은 이제 그런 마음이 있는데 사실 의사들은 쌩하고 <laughs> 지나가고 이제 시간에 손잡아주는 의사는 사실 별로 없는데 늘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은 간호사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근데 간호사가 업무에 치여서 환자의 마음을 돌보지 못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그 여유가 이제 시간적인 여유일 수도 있지만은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런 연륜을 통해서 사람을 이해하는 그 마음으로 이 환자를 대한다는 거는 이게 이런 거가 환자들에게 정말 필요한 거인 것 같은데 이게 현실에서는 이게 대학병원 이런 데 가면 이게 선생님 정도의 이런 레벨의 간호사는 별로 많지 않고 대부분 이제 뭐 수간호사 선생님이나 아니면 주로 좀 어린 간호사들이 주축을 이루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그건 좀 아쉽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죠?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특히 의료 파트는 지식과 경험의 둘 다 골고루 갖추고 있어야 되는 학문이다 보니까 예, 지식만 갖고 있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고 경험적인 부분도 있고 또 특히 이제 그 인간적인 그런 부분들을 이해할 수 있는 정신적인 면도 예, 아울러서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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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병원에 처음에 이제 신규 간호사가 되어서 한 5, 6년 정도 되면 이제 인간이 되잖아요. <laughs> 제대로 이제 간호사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게 되는데 보통 그 나이가 되면 이제 결혼을 하거나 이제 출산을 하거나 이렇게 되는데 그런 그 시기와 그러니까 이제 간호사로서 한참 일할 수 있게 된 그 시기에 여자로서 어떤 가정을 꾸리면서 해야 되는 일들이 이제 겹치면서 이 어렵게 공부한 것과 힘들게 쌓은 이 경험을 실제로 이제 녹여내지 못하는 이제 그런 좀 아쉬움이 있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내가 직업적으로는 간호사고 또 이렇게 가정에 들어갔을 때는 부인과 엄마와 뭐 그리고 또 며느리와 여러 가지 뭐 딸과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이 병원 업무만으로도 지금 현재 너무나도 과도한데 그런 육아나 가정 살림을 대신해 줄 분이 계시다면은 훨씬 더 내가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고 여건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 내가 이렇게 고생하고 근무하는 거에 비해서 급여가 낮다 이러면 아, 때려치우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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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무, 아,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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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그냥 애 키우는 게 더 돈 벌겠다, 돈 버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그 시기 되면은 아마 이제 우리가 그 간호사들이 말할 때 한 3년 이후부터는 진짜 날아다닌다 그러거든요.
<laughs> 네. 네.
3년 차, 3년까지는 진짜 개고생합니다 하는데 이제 3년 되면은 이제 익숙해지고 정말 이렇게 자신감도 붙고 그리고 이제 그 손도 이렇게 잘 되고 하니까 다른 유혹들을 많이 받죠. 지금 대학병원이나 있으면 중소병원에 더 좋은 일자리로 간다든지 아니면 네네 대리근무, 낮근무, 나도 남들처럼 <laughs> 살고 싶다.
음, 좀, 그러니까 3교대를 안 해도 되는. 예. 예. 네, 네.
그게 이제 3교대 근무하는 간호사들의 가장 큰 그거거든요.
음,
병원 내에서도 이렇게 규칙적인 근무를 할 수 있는 보직을 가장 원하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걸 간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시도를 많이 하죠.
그렇죠. 네, 네, 네. 음,
대학원을 가서 다시 공부를 해서 네, 학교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또 다른 지역사회를 찾아본다든지.
음, 음. 학교로 간다. 음.
그래서 한 3년차 이후는 탈출을 시도합니다. <laughs>
<laughs> 그렇군요. 근데 아까 제가 그 발표했던 내용 중에도 그런 거가 있는데, 이 간호사로서 이제 경력이 쌓여서 환자를 조금 더 여유 있게 볼 수 있게 된 그 시점이 여자로서 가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 시점이랑 겹쳐서 많은 사람들이 병원을 이탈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육아를 엄마가 직접 한다는 거는 뭘로도 바꿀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내가 다시 일하고 싶을 때 다시 돌아갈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사실 그 대학병원에서는 저같이 나이 많은 사람은 뽑지 않죠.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을 할 수 있는 30대 정도 수준에서 뽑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지금 예전에는 저희가 그 할 때만 해도 일자리가 없었는데 요즘은 최근에 요양병원이 많이 생겨서 조금 나이가 든 간호사들은 만약에 원하면은 요양병원으로 근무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아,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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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게 기회라는 측면에서는 좋은데 그 경력 간호사의 그런 경험과 노하우를 좀 더 그래도 이제 이거 완전히 발휘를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것도 좀 있겠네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손을 놓다 보면은 자신감도 좀 이렇게 적을 수 있는데, 이제 저도 이렇게 다시 일을 하면서 느껴지는 게, 아, 나이 든 여자분들이 <laughs> 갈 만한 데가 잘 없잖아요.
네. 음, 음,
근데 그나마 간호사라는 전문직이기 때문에 그 면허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임상에서 했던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게 베이스가 된 사람은 다시 이제 중소병원으로 이게 갈 수 있는데, 만약에 그런 게 없다, 너무 일찍 내가 그만뒀다, 그러면 다시 현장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음, 음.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으로 갈 수 있는데, 없으면, 아, 그건 되게 좀 사회적인 손실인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주제를 바꿔서 올해 그 간호법 제정 시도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이정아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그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셨는지, 그 제정 시도라든지 그 내용에 대해서 그런 것이 궁금합니다.
네. 제가 간호법이 만들어진다 하길래, 아, 역시 이제 만들 때가 됐지, 벌써 지났지, 근데 참 잘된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도대체 간호법이 뭐야 이랬을 때 친구들이 야, 그런 거 묻지 말고 빨리 찬성해 <laughs> 그런 얘기를 제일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도대체 뭘 만들려고 그러냐 이렇게 봤을 때 그 그 대한간호협회를 대표하시는 분이 나와서 뉴스 인터뷰하고 하는 것들을 봤는데 간호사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더라고요.
아, 그게 실제 일을 하는 간호사에 대한.
그러니까 내가 간호사이고 또 내가 이렇게 근무하면서 느꼈던 그것들을 보완해 줄 제도나 법이 그 간호법 안에 들어가지 않는 걸 보면서 저는 그 신문사에서 하는 그 설문조사 있죠.
아, 네.
이게 요즘 그 유튜브나 이런 데 하듯이 설문조사 한 거를 저한테 왔었는데 저는 반대 <laughs> 눌렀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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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왜냐하면 간호법이라면은 간호사를 위한, 진짜 간호사에 의한, 간호사를 권익을 보호하고 간호사가 원하는 바를 개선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빠져 있어서, 예, 그래서 이거는 뭐야, 간호법이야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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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맹이가,
예, 이런 주변의 친구들 반응이 그런 게 많았었죠.
음, 음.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 간호법은 그러니까 특히 방문 간호사의 업무 활동 범위는 더 넓어져야 될 필요가 있지만은 순서가 잘못됐다.
네네.
이제 이런 측면에서 봤는데 이제 실제 간호 업무를 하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알맹이가 없다. 이런 게 불만이셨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간호사들이 제일 원하는 게 이은혜 교수님도 늘 말씀하시듯이 우리가 환자를 정말 잘 보고 싶거든요.
음,
우리가 대학 다닐 동안 공부했던 것도 환자를 잘 보기 위해서 수많은 컨퍼런스나 뭐 학회나 세미나나 정말 시험도 많이 치고 했는데 결국은 우리한테 현장에서 느껴지는 거는 과도한 업무, 너무나도 많은 수의 환자, 저희가 이제 의료 법규 배우면서 간호사 1인당 5명의 환자를 본다 이렇게 됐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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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현실에서는 정말 법대로 1인당 5명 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근데 수강생 그러시더라고요. 간호사 3교대기 때문에 너네는 15명이다.
음. <laughs> 산수가 이상한데?
<laughs> 네네. 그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처음에는 그걸 별 생각 안 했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생각해보면은 법으로 5명 정했으면은 데이 때도 5명 봐야 되고, 그죠? 이브닝 때도 5명 봐야 되고 나이트 때도 5명 봐야 되는데 왜 이렇게 됐지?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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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 이런 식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병원들이 흘러가게 됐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이 간호 인력, 특히 이제 간호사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려면은 어떤 거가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과도한 업무를 줄여주는 거, 그러니까 내가 케어할 수 있는 그 환자 수를 줄여주는 게 가장 이렇게 중요하고, 그게 실제 간호사를 위한 법일 뿐만 아니라 그게 결국은 국민을 위한, 예, 환자분들을 위한 질적 서비스를 받으시길 원하시잖아요.
음, 음, 실질적으로, 환자를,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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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요구도는 높은데 그 수십 년 전에 그 15명, 20명 보던 그 인원을 그대로 갖고 가면서 더 많은 요구들을 해오시니까 젊은 친구들이 아, 나 진짜 죽고 싶다, 그만두고 싶다, 탈출하자, 예, 그런 얘기를 하죠.
음, 음, 음. 아, 네. 네, 네. 네. 음.
그리고 간호대학을 들어오는 친구들이 상당히 똑똑합니다, 요즘은.
그렇죠. 네, 네.
근데 취업이 된다고 해서 들어왔는데 막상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힘드니까 요즘 똑똑한 친구들이 오히려 영어를 잘해서 미국이나 캐나다나 호주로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고급 인력이 유출이 되는 거네요.
네네.
그 이제 그 젊은 간호사 이야기를 하셨는데, 신규 간호사가 이제 대학병원, 이제 이렇게 병원에 보통 입사했을 때 첫 2년 내에 50% 이상이 사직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이게 너무 국가적인 자원의 낭비인 것 같아요. 고급 인력이. 왜냐하면 일단 간호대학 들어가는 것도 어렵고 열심히 공부해서 꿈을 가지고 이제 병원에 왔는데 현실은 이게 너무 벅차니까는 거기에서 이제 그 탈출을 하는 과정에서 아, 내가 부족하고 내가 루저구나, 나는 낙오자구나, 이런 패배의식을 가지고 병원을 떠난다는 거가 저는 너무 안타깝고 정말 우리 사회의 큰 손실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네.
왜냐면은 이 고급 인력이 이제 대부분 여성이니까 결혼을 하고 아기를 가지고 아기를 키워야지 되는데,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를 키워야 될 사람들인데 이 너무나 꽃 같은 나이에 나는 인생의 낙오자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병원을 탈출하게 된다면 계속 영향을 미칠 것 같거든요. 대한민국의 미래에. 그런 점에서 이 간호 인력의 그 근무 환경은 좀 정말 개선이 되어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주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을 할 때 사실 의사와 간호사가 굉장히 이제 밀접한 관계가 있잖아요.
예, 예.
아까 그 처음에 동영상에도 나왔는데 바늘과 실과 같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런 존재인데, 이게 그 실제 임상에서는 굉장히 밀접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이기도 하면서도 그 약간의 어떤 갈등 구조랄지 이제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을 할 때 이제 사람에 따라 이제 그게 많이 좌우도 하기도 하는데 사실 의사와 간호사는 수평 관계이면서도 수평 관계이지 않은 듯한 그런 예, 좀 상하 관계가 될 수도 있고 예, 수평 관계가 됐다가 예, 약간 좀 애매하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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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이제 현직에 일하고 있는 그 후배들도 얘기할 때 보통 인턴이나 레지던트 선생님들은 간호사들이 경력 있는 간호사들이 정말 많이 커버해 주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예, 관계가 좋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렇게 이제 과장 선생님이나 교수님이 되면은 또 우리가 간호사들은 의사 지시 하에서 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과 관계가 좋았을 때는 별 문제가 없는데 특히 환자가 위급한 상황에 이렇게 빨리 보고가 돼야 되고 빨리 그걸 받아야 되는데 그런 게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사실 책임 문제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네, 상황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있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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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겠죠. 예. 또 요즘 소송도 또 너무 많아서. 예. 음, 그 이제 선생님께서 그 의사와 간호사의 관계가 수평인 듯 하면서 수평이지 않은 애매한 상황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이제 의사가 오더를 내고 이제 간호사가 그 오더를 받아서 환자에게 이제 실행을 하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는 이제 오더를 내고 오더를 받아야 되니까는 이제 이게 수직적인 이런 거일 수도 있지만은 그 기본에는 서로에 대한 어떤 인격적인 존중이라든지 이런 게 바탕이 되어야지 되는데, 이 그 환자 앞에서 오더를 내고 오더를 받는 이 관계가 그냥 평소에 환자가 없는 이런 데에서도 약간 이제 위에서 내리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하는 거가 이제 간호사들이 이제 마음을 다치게 되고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네.
그죠?
거기에 또 하나의 배경으로는 아무래도 간호 수가 자체가 지금 책정되어 있는 게 별로 없고, 그러니까 일하는 일에 비해서 급여가 낮으니까 그게 더 이렇게 자존감을 낮게끔 하는 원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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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일의 어떤 처치에 있어서 그 의학적으로 접근을 하잖아요. 환자의 몸에서 이렇게 배변 관리라든지 소변 관리라든지.
예, 예, 예.
근데 그 환자나 보호자들의 입장에서는 또 한편으로는 또 안 좋은 시각들이 있잖아요.
음,
야, 뭐 별로 할 게 없으니까 너네가 뭐 그런 것까지 다 남치 뒤치다꺼리까지 다 한다 이러면서 네, 조금 이렇게 젊은 친구들은 좀 험한 일을 이렇게 내가 간호사로 왔는데 난 간호사인데 난 깨끗하고 좋은 것만 하고 싶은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닥치면 다 해야 되잖아요.
음, 약, 어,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생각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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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그럴 때 아, 좀 하기 싫다. 나 이거는 하고 가능한데 아, 이것까지 하는 건 정말 너무 힘들어.
음, 음,
뭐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아, 그러면 이게 간호사의 업무의 그런 범위, 이제 이게 의사의 업무와 간호사의 업무, 이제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간호사, 간호조무사, 이제 이런 그 병동에 구성되어 있는 인력들 간의 업무의 어떤 분장, 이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음.
어떤?
네네. 근데 대학병원에서나 뭐 그 임상 현장이 워낙 바쁘게 돌아가고 험한 경우, 이게 그러니까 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힘든 일을 같이 하면은 동지애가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네네. 그래서 대부분의 이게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들과 간호조무사의 관계는 좋습니다. 예.
그 동지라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생각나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가 이제 인턴 정도 할 때만 해도 그때는 이제 전산이 완전 전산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녁 일정 시간에는 스테이션에 <laughs> 간호사랑 인턴 전공의들이랑 모여서 이제 간식도 나눠 먹으면서 이게 이제 차트 작성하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이야기하고 인간적으로 친해질 기회가 있었는데, 요즘은 다 전산이 되다 보니까 간호사들도 너무 입력해야 될 게 많고, 또 인턴 레지던트들은 특히 전공의 선생들은 당직실에서 <laughs> 입력을 하느라 서로 이게 얼굴을 대면할 기회가 없다는 것 자체가 인간적인 신뢰라든지 그런 거를 쌓을 기회가 없어지는 좀 그런 이게 환경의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같은 환자를 보기 때문에 서로 돕지 않고는 일이 안 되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 간호사 입장에서도 좀 관계를 좋게 해서 빨리 이제 노티하고 그러고 빨리 이렇게 오다 받고 빨리 일을 처리해야 <laughs> 예.
네, 네. 음, 음, 음. 네, 네, 그렇죠. 이 좀 더 이게 의사와 간호사가 좀 인간적으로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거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거의 시간이 많이 지나가서, 선생님은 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간호사를 하고 싶으세요?
<laughs> 모든 간호사들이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마다 보다는 아, 너무 힘들었다.
음.
저도 이제 그 신졸이나 이렇게 간호사가 됐을 때 느끼는 인상이 힘든 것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음. 네. 음.
물론 좋았고 한 것도 있지만 참 힘들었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서 학교 다닐 때나 근무할 때, 야, 주변에 간호사 하겠다는 사람 있으면 우리 도시락 싸들고 말리자.
음. <laughs> 그 환자 누가 봐요?
<laughs> 네.
음.
그렇게 힘들었는데 그 세월이 20몇 년 지나고 30년이 다 될 동안 한국의 그 간호 현장에서는 너무나도 변화가 없다는 게 간호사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안타깝고, 이렇게 하다가는 좋은 인력들이 다 빠져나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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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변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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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의 의료 체계 자체도 유지하기가 힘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유지가. 음. 그러게요. 이게 의사들도 문제가 많은데 이게 간호사들도 되게 힘들게 <laughs> 살고 있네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이제 그 소개를 부탁드렸을 때 대한민국 간호사 이정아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간호사로서 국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간호사로서 제가 환자들을 접해보면은 사실 환자들이 본인의 어떤 그 진단과 처방을 다 내리고 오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참 우리나라 국민들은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걸 해달라고 요구를 하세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그 친척 한 분이 미국 계시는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미국은 의사를 한번 만나려면 예약을 해야 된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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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달 정도 걸리고, 그리고 100불에 상담료만 해도 100불에, 예, 그 상담하는 것 자체만 해도 100불을 지급을 해야 된다.
상담만 해도, 네.
우리나라 돈은 이제 환율 올라서 따지면 한 13만, 14만 원 돈을 내야 된다 하잖아요.
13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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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그 의사 만나러 한 달 기다리는 사이에 병이 다 낫는데요.
아, 웬만한 병은?
<laughs> 네네, 웬만한 병은 다 낫고, 그리고 그만큼 이제 병원을 만나기도 힘들고 병원비도 비싸기 때문에 자기 건강관리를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 우리나라 환자분들은 내 건강관리를 한다는 기보다도 내가 원하는 해내라 그런 의사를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가 얼마나 의료정책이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혜택을 받고 있는지 국민들께서 좀 이렇게 감사하고 또, 예, 그래서 의료인들을 좀 힘들게 안 하셨으면 <laughs> 네, 좋겠습니다.
음. 그걸 해내라. 어, 어, 아, 음, 음, 그래도, 아, 아, 네. <laughs> 그게 의료인들을 힘들게 안 하는 거를 환자한테 요구한다기보다는 이제 환자들이 힘드니까 우리가 이제 의사 간호사들이 환자의 마음을 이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를 가질 수 있으면은 좋은데 실제로는 이게 나이롱 환자가 너무 많다 보니 이제 우리가 좀 집중을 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사실 제가 개인 병원에 있으면서 보면 이 환자분들이 앞에 우리 이제 원장 선생님이 환자분하고 면담을 좀 오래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환자분들이 저희한테 와요.
어.
데스크로 와갖고 언제 들어갈 수 있냐, 나 몇 번째냐 이렇게 물어보시고, 또 조금만 지체되면 10분을 못 기다리세요.
아, 아, 음, 음, 음,
바로 나가십니다.
음, 아,
예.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좋은 원장 선생님들이, 의사 선생님들이 환자랑 면담을 충분히 해드리고 싶어도, 예, 다른 분들이 본인의 차례가 됐을 때는 들어가서 열심히 얘기하시는데 <laughs> 기다리는 거는 싫어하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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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간호사로서 국민들에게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게 건강보험 제도가 좀 지금 점점점 위험해지고 있는데 그래도 되게 좋은 제도라는 거를 국민들이 좀 알고 좀 아껴 써주면 좋겠다.
네. 네.
약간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오늘 특별 초대 손님으로 이정아 선생님을 모셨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laughs> 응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인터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